안녕하세요. 비온 뒤라 그런지 여기에 두꺼비가 있어서 두꺼비를 좀 보러 왔어요. 이 두꺼비 같은 경우는 약으로 이렇게 쓰죠. 약으로 쓰는데 동물성 약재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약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아마 난치병이나 이런 데 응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두꺼비인데 두꺼비의 그 내장을 제거하고 말린 것을 섬여라고 해서 씁니다. 섬여라고 해서 쓰고요. 이 주로 효능 자체는 그 청열 해독 작용이 있고, 가까이 가면 도망갈 것 같아요. 리수 소종 작용이 있고, 또 그 기침을 멈추는 지해 평천 작용이라는 그런 효능들이 있어요. 그리고 각종 그 악성 그 암 종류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에도 그 응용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직접 뭐 끓여서 뭐 복용하는 것보다는 가루를 말린 거를 가루를 내서 환약으로 해서 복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쓰는 게 이거를 그 내장을 제거하고 말린 거 말고 귀 뒤에 보면 그 이 후선에 피지선이 분비물이 한, 분비되는 게 있어요. 그것들을 모아 가지고 그 섬수로 해서 약재로 쓰죠. 그래서 요즘 이제 한의원 이런 데 가면 약침요법 이런 거를 쓸 때 요 섬수제로 그 많이 쓰죠. 예. 지금 덩치를 크게 해주려고 막 그 활배 근육에 힘을 준 듯이 이렇게 배를 부풀렸습니다. 어, 이 두꺼비의 피지선을 어떻게 쓰냐면 이것도 이제 통규 지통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어, 어떤 한의원에서는 요 섬수 제품을 가지고 비염 치료하는데 이렇게 쓰기도 하죠. 어, 그게 어떤 효능 때문에 그러냐면 그 통규시킨다라는 그런 효능 때문에 그래요. 아이고, 어디 갔어? 어, 속도가 빠르네요. 어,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분비물 같은 경우도 그 어떤 인후종통이라든지 암종, 그러니까 이렇게 소종작용이 있는 거죠. 염증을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예. 자, 두꺼비를 한번 봤습니다. 어디 갔니, 두꺼봐. 자, 마칠게요.